맛있는 반건조 생선 한번 드셔보세요. 안녕하세요, 물고기장수입니다. 2025년 6월 20일 오늘의 판매 생선 보여드릴게요. 오늘 아침은 오늘은 목포가 물때가 한물때예요. 그래서 배가 많이 없어가지고 생선들이 좀 들어오긴 했지만은 저희가 준비를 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월요일날 생물 생선 다시 준비할 것 같고요. 오늘도 역시 어제와 마찬가지로 반건조 생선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반건조 생선 오늘 황석어, 풀치, 그리고 잡어들, 잡어 세트, 그리고 열기입니다. 열기, 불볼락, 그 다음 박대, 그리고 민어, 장대, 성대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먼저 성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성대는 저희가 준비한 생선, 반건조 마른 생선 중에서 가장 좀 저렴해요. 근데 저렴한 것도 있지만은 맛이 좋아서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찾아주셔가지고 저희가 좀 힘들긴 한데도 계속 성대를 준비하고 있어요. 있을 때마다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양이 많이 나오질 않아요, 성대가. 그러다 보니까 그때그때 저희가 있을 때마다 준비를 하지만은 양이 항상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빨리 한번 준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성대 아직 맛을 못 보신 분들은 한 번쯤 맛보시는 것도 저렴하게 맛보시는 것도 한번 좋을 것 같아요. 1kg씩 담겨 있고요. 1kg에 저희가 2만원씩 보내드릴 거예요. 2만원씩. 요게 한 7, 8미 정도, 8, 9미 정도 이렇게 들어갈 것 같아요. 대략 이제 마리수가 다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1kg씩 맞춰뒀어요. 2만원씩 보내드릴 거고요. 다음 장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대는 저희가 한 팩에 이렇게 5마리씩 담아놨어요. 대략 한 40cm 정도 나가는 그런 사이즈고요. 장대 어제도 손님 한 분이 전화 오셔서 장대 너무 맛있게 먹었다고, 오늘은 이번에는 또 다른 거 한번 또 주문해 보신다고 하시면서 연락 주신 분들도 있어요. 장대 제가 항상 추천을 많이 드렸었는데, 저는 이거 장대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쪄 드시면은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게 보기에는 납작해 보여도 살집이 제법 두툼합니다. 그래서 저는 좀 쪄 드시는 거 이런 거 좀 추천드리고, 장대도 안 드셔보신 분들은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장대 또는 양태 이렇게 불리거든요. 지역마다 조금씩 이름이 다르니까 이게 내가 아는 생선이 이름이 다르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장대 또는 양태 이렇게 불립니다. 5마리에 29,000원씩 보내드릴게요. 다음은 박대입니다. 박대. 박대 항상 말씀드리지만 국내산 박대 참 보기 힘드실 거예요. 군산에서 있는 군산 박대 아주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제 군산도 박대가 많이 나오긴 하지만은 이게 수입산이 많아요. 수입산이 많은데 저희 이제 믿고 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거 앞전에 그 신안 지도에서 기억하실런지 모르겠는데 신안 지도에서 그때 박대가 많이 나와가지고 저희가 그때 박대를 한 이렇게 좀 조금만 준비 한번 해봤어요. 준비해가지고 사이즈가 거의 일정합니다. 한 35cm, 35cm 내외, 30cm, 35cm 내외 사이즈고 7마리씩 준비해뒀어요. 7마리씩, 7마리 해가지고 저희가 35,000원 저렴하게 국내산 박대를 한번 드실 수 있는 이렇게 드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게 아주 납작한 생선인데 이 납작한 생선도 이렇게 쪄 드시거나 구워 드시거나 하시면은, 졸여 드시거나 하시면은 살이 많이 있어요. 생각보다 이게 살이 많거든요. 그리고 뼈가 잘 분리돼 가지고 드실 때 아주 편하게 드실 수 있는 생선 중에 하나입니다. 박대 한번 맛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민어입니다. 어제 6마리씩 담겨있던 민어들은 어제 다 판매가 완료됐어요. 저희가 항상 말씀드렸죠. 민어가 저희 가장 많이 저희 찾아주시는 생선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제 여름철에 보양식으로 민어 많이 드셔요. 회로도 드시고 탕으로도 드시고 구이, 찜, 조림 뭐 다 해서 드십니다. 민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름에 저희가 찬물이나 뭐 차가운 성질의 음식을 많이 접하잖아요. 그럴 때 이제 속이 차면 안 된다고 하는데 이 속을 따뜻하게 해주는 민어, 그래서 보양식으로 인기 있는 민어를 저희가 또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요번에는 민어가 이렇게 한 팩에 3마리씩 좀 큰 사이즈로 준비했습니다. 3마리씩 되어 있는 대략 한 40cm 정도 나가는 그런 사이즈의 민어를 준비했고요. 요거는 3마리에 38,000원 보내드릴게요. 다음은 열기입니다. 열기는 이제 저희가 이것도 1kg씩 묶어놨어요. 1kg씩 묶어놨는데 대략 9마리, 10마리 정도 됩니다. 9마리, 10마리 정도 되고, 열기는 또 여기서는 뭐 열기 또 불볼락 이렇게 불리는데요. 어제 어떤 분이 문의를 주셨어요. 붉은 색깔이 안 난다, 이게 빨간 생선이 맞냐 하시는데, 저희가 이제 손질을 하고 비늘을 걷어내고 또 이제 말리다 보니까 색깔이 좀 이렇게 보이는데, 열기 분명히 맞고요. 국내산, 저희 모든 제품이 지금 다 국내산입니다. 국내산이고, 내장 배를 갈라서 내장 제거하고 잘 말렸기 때문에 그냥 요것도 그냥 드시면 될 거예요. 열기 이렇게 준비했고요. 1kg에 저희가 이것도 저렴하게 25,000원 드릴게요. 다음은 잡어 세트입니다. 잡어 세트 어제도 엄청나게 나갔어요. 잡어 세트가. 항상 저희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잡어 세트가 가장 많이 찾아주십니다. 골고루 한번 드셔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고요. 우럭이나 민어, 그리고 백조기, 박대, 그리고 뭐 성대, 참돔, 뭐 여러 가지 들어 있습니다. 다 똑같지가 않아요. 다 똑같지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저희가 그냥 이제 무작위로 보내드릴 거예요. 무작위로 보내드리고 1.5kg씩 세트를 맞춰뒀습니다. 35,000원씩 그렇게 보내드릴게요. 한번 이제 나는 이것도 저것도 한 번씩 맛보고 싶다, 그리고 잡어로 한번 어떤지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걸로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생선들이 담겼습니다. 다음은 풀치입니다. 풀치. 풀치 앞전에도 말씀드렸어요. 풀치를 집에서 말리고 싶은데 못 말려서 못 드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리고 이제 뭐 이 어떻게 하실 줄 몰라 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간편하게 한번 준비해 봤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한 토막씩 드시기 좋게 한 토막씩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지금 뭐 비닐 때문에 그렇게 잘 보이진 않는데 요만큼 한 5cm 정도 되는 사이즈로 한 입에 쏙 들어가게 이렇게 토막을 내서 준비했습니다. 꼬리 그리고 머리 다 내장 제거했고요. 깨끗하게 말렸어요. 지금 이 풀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손질을 다 하고 간을 안 합니다. 풀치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졸여 드시거나 볶아 드시거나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조리를 해서 드시기 때문에 이거는 간을 안 해요. 간을 안 하니까 집에서 기호에 맞게 그렇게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이거는 넉넉하게 2kg씩 담아 뒀어요. 2kg씩. 어제도 말씀드렸죠. 2kg를 저희가 이제 머리, 꼬리, 내장 떼고 다 하려면 이렇게 해서 2kg를 만들려면 뭐 4kg, 5kg씩 준비를 해야 됩니다. 4kg, 5kg씩을 이렇게 준비해 가지고 해야지만 이렇게 2kg가 나와요. 많은 양을 준비했고요. 2kg 3만원씩 보내드릴게요. 다음은 황석어입니다. 황석어. 황석어가 이제 거의 끝물에 왔어요. 그래서 생물 황석어들은 아마 지금 준비하시면은 많이 실망들 하실 거예요. 지금 이제 끝물에 오다 보니까 좀 잘기도 잘고 알이 다 빠졌습니다. 알이 빠지고 속에 좀 잔여물이 남아있다 해야 되나요? 그런 상태의 황석어들만 좀 보이고 있고 좋은 황석어들이 잘 없어요. 저희 가장 좋을 때 알이 차 있을 때 이렇게 좀 준비를 했는데 알이 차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들도 있어요. 물론 수컷은 당연히 알이 안 차겠죠. 그러다 보니까 알이 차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들도 있습니다. 다 전체가 완전 다 알배기라고 보시면 안 돼요. 이것도 지금 저희가 머리를 떼내고 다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황석어도 역시 마찬가지로 간은 하지 않습니다. 간은 하지 않고 요것도 이제 저희가 머리 떼내 가지고 안에 내장까지 제거해 가지고 깨끗하게 말렸으니까요. 요것도 한번 조림, 뭐 튀김 여러 가지로 드실 수 있는데 한번 해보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황석어 같은 경우에는 이번 말려놓은 게 끝나면은 아마 내년 봄까지 또 기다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한번 준비해 보시면은 또 두고두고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오늘 황석어, 풀치, 잡어 세트, 열기, 박대, 민어, 성대, 장대까지 다양한 상품들 준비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연락 주시면은 내일 토요일 날 바로 받아보실 수 있게 저희가 보내드릴게요. 그럼 토요일 날 받으셔가지고 뭐 친구들 그리고 또 주변 사람들 또 가족들 이렇게 같이 식사도 하시고 뭐 또 같이 저녁에 술 한잔 나누면서 얘기도 나눌 수 있도록 맛있는 생선을 준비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연락 주시면은 오늘 잘 준비해 가지고 내일 또 받아보실 수 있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지금 여기 다른 곳에는 비가 온다고 들었었는데 목포도 지금 비가 올 준비를 하는 건지 날이 상당히 습합니다. 바람도 세차게 불고 있고 날이 습한데 내일은 또 이제 완전 계속 비가 온다더라고요. 주말 동안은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또 이제 좀 이런 날은 좀 많이 힘들잖아요. 항상 건강 관리 잘 하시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